지금부터 아까 말씀드린 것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넣고 적당한 힘을 줘서 릴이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베일 안쪽으로 라인을 빼내서 여기에 보시면은 가이드 캡이라는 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낚싯대 끝에 가이드 캡 끝에 보면은 노란색에 보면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이 홈 안으로 라인을 넣으시고 가이드 캡을 살짝 빼내면 라인이 이렇게 자동적으로 한순간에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뺐다 그러면은 이렇게 각구슬이 들어갑니다. 각구슬이 먼저 하나 들어가요. 그래서 핀돌에 고리 반대쪽 라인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구슬을 두 개를 넣어 주셔야 돼요. 한 개만 넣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하나 넣고 핀돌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구슬이 들어간다. 왜 구슬이 들어가냐? 찌의 마찰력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찌 멈춤 고무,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멈춤 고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원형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원형 안으로 라인을 그대로 넣으시고 당기면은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봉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쿠션 고무가 들어가는 거예요. 삼각 쿠션 고무가. 어떤 분들은 이 삼각 쿠션 고무를 넓은 쪽에서 넣는 분도 계시고 좁은 면에 계시는데, 정석대로 하면은 넓은 쪽으로 먼저 우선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양도래 아무 쪽이나 도래 안으로 넣어서 이걸 한 4번 정도 돌립니다. 이렇게 4번 정도 돌려서 넣었던 구멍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이걸 여기에서 그대로 해도 상관없지만 이 원 안으로 한 번만 더 넣어 주세요. 그리고 쭉 당기시면은 매듭이 딱 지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놔두느냐, 이걸 그대로 봉돌을 내리고 멈춤 고무를 내리면은 봉돌이 유동이 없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바늘을 매야 되겠죠. 묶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한쪽 남은 원형에다가 넣고 똑같이 돌려서 똑같이 관통을 시킵니다. 그리고 원형에다가 그대로 넣습니다. 그리고 딱 당겨 주시면은 바늘이 묶여지는 거예요. 지금 봉돌은 제가 2호 봉돌 세팅을 했어요. 그러면 찌도 2호찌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요 핀도레에 2호찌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 봉돌이 약 5에서 10cm 정도 단차를 준 이유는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캐스팅 했을 때 이 봉돌이 찌를 감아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한 5에서 10cm 정도 단차를 주시면 돼요.